속사람이 겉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님과 교제하며 사는 방법에 대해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매일 속사람과 겉사람 사이에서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그 순간부터 우리 마음의 속과 겉에는 속사람과 겉사람, 즉 성령을 따르는 내면과 세상을 따르려는 옛 본성 사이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예수님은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에서 사도 바울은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했습니다. 겉사람은 세상의 생각, 감정, 욕구에 반응하며 삽니다. 반면 속사람은 예수님과 연합된 영으로 성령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속사람은 예수님의 성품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의 명령을 영생으로 여기며 사셨습니다. 요한복음 12장 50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문제는 이 겉사람이 앞서 나가고 속사람은 주도권을 잃은 채 조용히 뒤로 밀려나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속사람이 겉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고 성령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째, 먼저 분별해야 합니다. 지금 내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이 성령님과 교제하는 깊은 속사람에서 나오는 생각인지 아니면 세상에서 온 겉사람의 생각인지를 매 순간 점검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라고 말했습니다. 속사람은 영원한 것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집중하려 하지만 겉사람은 매일 뉴스, 감정, 시기심, 두려움 속에 끌려다닙니다. 그래서 생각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성령님의 인도에 순종하는 속사람이 겉사람을 이끌어야 합니다. 속사람이 성령님과 함께 교제할 때 겉사람의 욕구는 자연스럽게 절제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사도 바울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말했습니다. 겉사람을 억지로 억누르며 사는 삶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겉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그리고 속사람이 깨어있도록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속사람이 성령님 안에서 깨어있으면 성령님께서 겉사람의 욕구를 이기도록 도우십니다. 셋째, 성령님의 통치를 받는 속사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성령님과 함께 사는 삶이란 곧 성령님의 통치를 받는 삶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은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과 말씀에 반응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이 속사람에게 주시는 감동을 힘써 지켜내야 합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다스리시며 구원의 길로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에베소서 4장 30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고 말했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성령님이 그의 마음에서 떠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와 반대로 성령님의 통치를 기뻐하며 성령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속사람의 삶을 끝까지 지켜내야 합니다. 유다서 1장 21절에서 사도 유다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고 말했습니다.